27번. 다음 글은 알츠하이머 병의 무엇에 관한 글인가? 자, people with Alzheimer's disease. 알츠하이머 질병을 가진 사람들은, 여기서 끊어줘야지. Have problems. 문제를 갖고 있다. 근데 무슨 문제? With their thinking. 그들의 생각에 관한 어떤 문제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뭔가 사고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지.
치매.
치매, 우리나라 말로는 치매라고 하지. A German doctor, 한 독일 의사가 발견했다. 그 질병을 1907년에. 굉장히 일찍 발견했지. 그것은 attack, 공격한다. 뭐를? The brain, 뇌를. Attack이란 단어는 뭐 오락을 하는 사람이라면 다 알지. 무슨 sudden attack, 응? 또 무슨 무슨 attack. 자, 그것은 느리게, 느리게 해를 끼친다. 천천히 해를 끼친다. 어떤 사람의 기억력에. 뭔가 기억을 못하는 거지. 이게 나의 아들인가 딸인가 이런 것도 기억 못하고 손자도 기억 못하고 그게 이제 누군지 못 알아보는 거지. 자, 그것은 바꾼다. 그들의 생각과 행동을 바꾼다. 이때 그것은 뭐야? 알츠하이머 disease지. 그들은 can have a hard time trying to talk. 자, 여기 중요한 숙어가 있네. 자, have a hard time ing, have trouble ing, have difficulty ing, 뭐 이런 것들이 무슨 뜻이야?
어려움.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주의해야 될 점은 ing가 중요해. Ing. Ing가 시험에 가끔 나와. 그래서 이 ing 쓰는 거 기억해둬야 돼. 자, 그래서 그들은 이제 알츠하이머 질병을 겪는 그런 사람들이겠지. 이 사람들은 can have a hard time trying to talk. 말을 하려고 애를 쓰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그러니까 기억이 잘 안 나니까 말도 좀 힘들고 말도 좀 어눌해지고. 때때로 그들은 잊어버린다. 그들의 이름을 그리고 주소를. 그래서 이 치매 걸린 할머니 할아버지가 집 나가면 어떻게 돼? 못 찾아와. 그래서 경찰서에 가도 이름과 주소를 몰라서 어떻게 해야 돼? 지문을 이렇게 대조해서 찾을 수밖에 없는. 지문도 없으면 찾기 힘들겠지. 자, 그 다음에 in the end. 자, 이때 in the end는 끝에 가서는 이 말은 결국 이런 뜻이야. 결국. In the end가 무슨 뜻? 결국. 결국 사람들, 이러한 질병을 가진 사람들은 aren't able to take care of themselves. 자기 자신을 돌볼 수가 없다. 자, 전체적으로 질병이 뭐에 대해서 얘기했어? 알츠하이머 질병이 어떤 거에 대해서 얘기했어?
증상.
증상이지. 그렇지? 정답은 몇 번? 1번 증상이 되겠지.